개미지옥 같은 매력의 소유자 치즈의 달충씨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달충입니다.
예.
반갑습니다.
음색 여신 스텔라장 씨 어서 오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스텔라장입니다.
자, 그러면 어때요? 이게 친해져 보니까 이 친구 참 요 부분 마음에 든다.
어, 일단은 뭐 먹는 것도 잘 맞고.
아, 그래, 그게 진짜 중요해.
<laughs>
솔직히 야, 뭐 먹으러 갈래니까. 아, 그건 좀 이러면 좀 약간
예.
남겨도 많이 시켜요.
나 아.
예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지구한테 미안한 관계군요.
네.
아, 그럼 두 분은 노래를 만들면서 의견이 안 맞았던 부분은 없었어요?
의견이 안 맞았다기보다는 너무 만나면 노는 거예요.
아, 뭔지 알아요.
그러니까 작업을 해야 되는데
그럼.
밥부터 먹어야겠다.
맞아요. 아? <laughs> 시험 기간에 만난 친구들이네.
예. 예. 그리고
패턴이 아, 배고프니까 뭘 좀 시킬까?
네네네.
하고서 그러면 시켜놓고 작업을 하자 하고서 시켜놓고 좀 잡담을 하고 작업하는 척 하다 보면은 음식이 와요.
어, 어, 그쵸. 와, 와요, 와요.
예.
그럼 이제 먹어요. <laughs> 먹고 또 얘기를 해요. 또 냉장고에 넣어놓고
음료수 시키고, 야, 음료수 오는 동안 좀 잠깐, 잠깐 좀 쉬자.
예. 맛 <laughs> 맞아, 맞아.
이러다가 또 시간 가고, 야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돼. 야, 나 가봐야 돼. 그러고 이제 가고.
<laughs> 맞아요, 맞아.
그러면 오늘 내가 뭐 했지? 하면 아무 생각도 안 나고. 스트레스 받을 때 찾게 되는 음식은 매운 음식 대 달달한 음식. 하나, 둘, 셋.
매운 음식.
매운 음식.
어, 두 분 매운 거 좀 잘 드세요?
그 매운 떡볶이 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 네네.
엽기적인 친구.
그 친구도 너무 좋아하고.
네네네.
쟤네 집 가서 떡볶이, 우리 집에서 떡볶이 약간 이런 식으로 떡볶이만 먹던 시절이 있었고 최근에는 치킨 먹었어요.
네네.
그 아시안 음식 있잖아요.
네네네. 맞아요.
네, 뭐 이제 타이푸드 음식, 타이푸드 이런 것도 진짜 좋아하고.
베트남 음식 이런 거. 아, 근데 이 조그만한 그 고추가 엄청 매운 그런 친구들.
네, 맞아, 맞아요.
그러면은 엽기 친구에서는 몇 단계 정도 드세요?
저 초보 맛이요.
아, 뭐야? <laughs> 함께 하실 곡은요. 아, 이거는 약간 좀 제목 나오는데 매운 것에 있어서 이 두 분이 이건 것 같아요. 치즈의 Loser.
<laughs>
<laughs> 엠브이 공삼팔육 님 문자 봐주세요.
네, 내 냉면 위에 계란 먹는 친구.
이게 내 친구 맞나라는 생각이 든대요.
<laughs>
이런 친구가 내 친구가 맞나라는 생각이 든대요.
아, 냉면에 계란은 하나인데.
그렇죠.
예, 각자 있을 텐데.
한 개도 아니에요. 심지어 반 개예요.
예, 그러니까 맞네요. 반 개인데.
이건 선 넘는 거죠. 내일부터 보지 말자는 의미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그렇죠?
이렇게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. 눈만 뜨면 그대가 참 보고 싶어요. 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. 그리고 내 손 잡아주세요. 아, 꼭 안아주세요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난 매일 손꼽아 기다려 한 달에 한 번 그댈 보는 날 가난한 내 마음을 가득히 채워줘. 눈 깜짝하면 사라지지만.
예.
네.
와.
따라라 따라나 나라.
나나나.
이게 너무 그 뭐가 약간 빠져나가는 그 돈 카운트하는 그 기계 있죠.
<laughs> 아.
다라라라.
예, 예, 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같은 생각이 들어요. 나나나나나.